먼저 첫 번째 관객들에게.
안녕하세요. 버티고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버티고 글 쓰고 연출한 감독 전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이 지금 이 자리가 이 버티고 이 가장 최초로 공개하는 그 날이고요. 여러분들은 저희 영화의 첫 번째 관객이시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다다음 주에 개봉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은 가장 먼저 이 영화를 보신 특권을 누리신 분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버티고에서 서영역 맡은 천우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관객분들 꽤 많이 좌석이 차셨네요. 찼네요. 안 그래도 그래도 이 부산국제영화제 영화 중에 매진이 빨리 됐다고 <laughs> 소식을 들어서 매우 기뻤는데 오늘 이렇게 첫 선을 보이게 돼서 많이 떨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첫 만남인데 GV를 하게 돼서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우리 재밌게 얘기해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영화 버티고의 이진수 역을 맡은 유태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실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영화를 처음으로 봤거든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무방비하게 <laughs> 좀 소화도 못 시키는 상황에서 오늘 이렇게 GV 진행한 것도 처음이에요. 또 좀 색다른 경험일 것 같아요. 그만큼 솔직하게 대답해드리고요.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버티고에서 관우 역할을 맡은 정재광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영화를 처음 보는데요. 너무 울컥했습니다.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저희 유태오 씨 레토 전에 이제 유태오 씨 캐스팅을 했었으니까 유태오 씨가 유명세를 타기 전에 제가 미리 잘 알아보고 제 안목으로 픽업을 했고요.
감사하게도 흔쾌히 응해주셔서 또 이 멋진 전혀 그 설득이 되죠. 서영의 어떤 그 사랑과 그런 느낌들이 그만큼 멋진 남자 역할을 했고요. 정재광 씨는 이제 독립영화만 했던 완전 신인 배우인데 오늘 부산도 처음 왔다고 하더라고요. 장편도 처음이고 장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제 시나리오 접하시고 이 인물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게 되셨는지 혹은 이 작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게 되셨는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궁금합니다. 네.
일단 저는 이 작품을 처음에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약간 번아웃 증후군처럼 의욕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었어요. 굉장히 쉼없이 달려왔었던 것 같고, 그런데 아무런 의욕이 없을 때쯤 이 시나리오를 받았는데 영화를 보셨으니까 마지막 이제 관우의 대사 중에 당신은 떨어지지 않아요, 괜찮아요라는 그 대사 한 줄로 아, 내가 이 작품을 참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작품에 접근하는 방식이 사실은 인물의 감정선을 쭉 따라가다 보니까 따라가면서도 그녀가 겪고 있는 뭔가 일이던 사랑이던 여러 가지의 가족이던 이런 얽혀있는 관계들에 굉장히 버거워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주 일상적이면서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했고, 하지만 그것들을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다른 뭐랄까요? 다른 뭐랄까 감각적인 요소랑 만났을 때 조금은 다른 영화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요. 그래서 어떤 기교를 부린다기보다 그냥 현장에서 감독님하고 한 작품, 아, 한 장면 한 장면 얘기하면서 조금 그 상황에 놓이도록 그 상황이 진짜인 것처럼 진심으로 좀 연기했어요. 네.
유재호 배우님은 네.
질문을 다시 한번 <laughs> 해주실 수 있나요?
작품 <laughs> 시나리오 받으셔가지고 작품 처음 이제 들어오게 되셨을 때 사실 이게 버티는 게 그 서영만 버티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듣다가 저도 까먹었어요. 죄송합니다. 네.
어찌 보면 인물들이 다 버티고 있는 느낌 많이 드는데 캐릭터 어떻게 잡고 준비하셨는지 시작하게 되셨는지 이런 것들이 시작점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저도 시나리오에 관한 얘기, 캐릭터에 관한 얘기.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일단 저도 다 읽고 나서 너무 잘 넘겨지더라고요. 이야기가 재밌고 그리고 쉽게 읽혀진 시나리오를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좋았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대사보다는 조금 직전에 그 힘내세요 그 하나가 저는 시나리오 읽었을 때도 울었고 아까 보면서도 살짝 눈물이 <laughs> 나오던데 저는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서영이의 그 주인공의 일상의 힘든 요소들이 그 버티게 해주고 해소해주고 힘이 돼주는 그런 요소들이 좋아했어요. 긍정적으로 봐가지고 좋아했었고요. 캐릭터적인 거는 이제 그 안에서 진수가 좀 이렇게 서영이의 기승전결을 받쳐주는 그런 이야기 중 하나잖아요, 처음에. 그러니까 진수의 나름 자기만의 갈등도 있고, 그리고 예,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자기도 자기만 용기 내지를 못하는 하고 자기가 뭐 누구 손을 내밀고 있는데 누가 손을 그 사람이 손을 잡아준 사람이 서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만큼도 못 해주고 한 그런 상황들이 약점들은 아니지만 상황들이 저한테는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네.
정재광 배우님도. 네.
관우의 인물은 네, 되게 처음에 제가 읽었을 때 이 친구는 뭐지? 이 친구는 뭘까? 되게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희 누나랑 만나면서 여러 가지 어떤 인물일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뭐 삶의 의지가 담긴 사랑의 천사라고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아, 오케이. 그러면 잘해보자. 네. 오케이. 일단은 첫 촬영 때 일단 감독님 마음에 들어하고 그거를 일단 먼저 하고 네, 가자. 그래서 열심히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이 답변이 맞나요?
네, 좋습니다.
네. 아, 네.
<laughs> 네.
없다고 그러니까 제 안에 여성성이 있다면 아마 누구나 자기 안에 여성성이 있을 거고 남자 여성분들은 남성성이 있을 거예요. 헤드윅에서만 아주 봐도 플라톤 얘기지만 처음에 인간은 남자 여자를 같이 갖고 태어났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갈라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제 안에도 충분한 여성성이 있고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더 여성적이 되는 것 같고 <laughs> 눈물도 많아지고 <laughs> 예. 그래서 특별히 더 노력을 했다는 건 정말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예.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서영을 그냥 어떻게 따라가는 그 동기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냥 보기에는 약간 스토커 같기도 하고 이게 이래도 될까? 이 친구 왜 이러지 자꾸. 근데 이제 누나의 어떠한 전사, 그러니까 누나가 죽었다는 그러한 슬픈 마음에 네, 누나를 보면서, 네, 서영을 보면서 투영을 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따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자기도 위안을 받고 마음의 치료를 받는 거죠. 네, 그거 같습니다. 네.
아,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제가 해석한 진수가 뭐 이용했다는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시니까 양성애자에 관한 얘기를 하지를 이제 꼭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캐릭터에 들어갔을 때 양성애자 입장에서 봤을 땐 그만큼 뭐 이력서도 만들었고 뭐 많은 뭐 텃세도 당했고 뭐 놀림도 당했고 그리고 그런 상황들 때문에 두려움 안에서 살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래서 서영이가 자기한테는 좀 안정성, 사회적인 안정성을 찾으려고 하는 상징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타고난 건지 아니면 뭐 어떤 뭐 가정교육 안에서 뭐 어떤 일들이 생겨가지고 그렇게 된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거에 떠나서 자기 자유를 못 즐기잖아요, 그 순간에. 그러니까 뭔가 정리하고 싶은데 그만큼 힘내지를 못하고 그래서 뭐 정리하고 다시 서영이한테 돌아왔는데 들켰고 뭐 그런 상황이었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 혹시.
아니면 거기서 가장 가까운 가족인 사람이 나에게 어떤 힘이 되지 않을 때 그런 것들이 점층점층 쌓이잖아요. 어떤 부분에서 가장 힘들었다? 그거는
아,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너무 더우시죠? 네. 저 너무 땀이 흘려요. 아무튼 하루하루 열심히 사시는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술이든 밥이든 담소든 그리고 버티고를 봤다는 그런 내용들, 네, 이렇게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지금 무지하게 덥네요. 저 이렇게 폼 잡고 있고 있는데 속에 막 땀이 줄줄 막 흘리고 있는데 여기까지 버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나가서 찬바람 쐴 만큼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다가오듯이 이 영화도 앞으로 관객들한테도 그만큼 시원한 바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입소문을 많이 내시고요. 예, 박수 받을 만한 멘트인가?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예, 잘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많이 잘 버티셨고요. <laughs> 너무 덥긴 덥네요. 사실 오늘 처음 이제 상영이다 보니까 긴장을 많이 하기도 했고요. 아직도 사실 정신이 없기는 해요. 지금 질문도 받고 되게 영화적인 느낌도 아직 곱씹기에는 너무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이렇게 가까이서나마 관객분들 봐서 너무 즐거웠고요. 지금 한 분 한 분 표정을 제가 살피고 있거든요. <laughs> 영화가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 이제 개봉이 한 다음 주 17일인데 그냥 이 영화가 어떤 한 부분이라도 저처럼 한 신이건 아니면 한 대사건 아니면 배우들의 표정 하나건 어떤 것들이 공감이 가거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늦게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얼른 나가서 좋은 바람 쐹시다. <laughs> 감사합니다.